자, 일단 후태핑 눌러놓고 개쫄게 만드는 구. 이거 타시면 안 돼요. 타시면 안 돼요. 타시면 안 돼. 타면 안 되는데, 타면 안 되는데. 아, 뭐야 이거?
Acadia Riverlands is in our hands.
야, 이거지. 예, 발랐습니다 여러분. 왜 아이고예요? 이겼잖아요. 아니 이겼잖아요. 아, 여러분 이겼잖아요. 나 뭔 말이야? 봤죠 여러분? 발라버리는 거. 이 정도지 내가. 에이, 지질 않는구만. 예. MVP야. 뭐야, 저쪽 팀도 서폿이네. 뭐야 이거. 아, 상대 그룹 저격하는 거예요? 아, 야, 이거까지 저격하는 거예요? 진짜 대단하다 진짜. 예. 예, 이런 거는 그냥 박수 쳐주죠. <laughs> 아니 무슨 그룹으로까지 저격을 하는 거야. 저격하는 거 기분 뭐 딱히 생각은 없는데 별로 관심 없어요. 막 어그로 끄는 사람만 아니면은. 근데 자주 보이는 사람은 짜증나죠. 그 의도가 너무 분명하니까. 근데 또 그게 있어요. 님 저격이죠 이러면은 자긴 또 저격이 아니라 그러거든요. 그리고 확인하기도 귀찮고 그냥 무시하면 돼요. 그냥 아이디만 기억해놨다가 차단하거든요. 얘 스킬 뭐더라? 아, 이거였지. 와, 이거 근데 루오리도 하도 오랜만이라서. 알두도 전사 서프, 아이 그런 건 아니고, 항아는 솔직히 마지막에 고민 진짜 많이 했거든요.
Future of Acadia Riverlands is in our hands.
항아랑 앨리스. 항아를 원래는 항아 서폿에 넣었었거든요. 아, 근데 그러면은 서폿 캐릭이 너무 많아요 진짜.
Everyone has the right to embrace their true self.
오히려 mid 암살이 너무 없더라고요. 총 캐릭터가 7개밖에 안 돼요. 그래가지고 mid 암살을 말고 mid 딜러로 바꾼 다음에 항아를 걸로 넣었어요 그냥.
Our buildings will be lit up.
차라리 그게 마음 편하더라고요.
You are failing.
야, 이거 근데 에스토스에다가 라파엘라에다가 디거 있으니까 우리 죽을 일은 없지 않아요?
Full of water.
아니 그리고 저쪽 팀도 오서폿이니까.
Sorry.
<laughs> 아니 양팀 다 합쳐서 제대로 된 딜러는 누구야? 카구라밖에 없어요. 쟤 누구야 저 뭐야? 저 뭐야?
Like a string puppet, you are totally under my control.
아, 에토스구나. 베일 서폿이죠. 야, 이거 먹는 게 너무 느리다.
Your life is worthless.
제가 제일 걱정 많은 포지션이 여기거든요.
Take it anyway.
오 서폿이었거든요. 그렇지. 예. 죽었어요 이거. 뭉쳐 임마. 그렇지.
You are failing into
화폭 남았어요. 그렇지. 뭐야. 와. 야, 이게 원딜보다 딜은 훨씬 세네. <laughs> 아니 원딜이랑 딜 자체가 비교가 안 되네. 원딜보다는 5억 배는 세요 진짜.
Never look back.
아, 맞아요. 카구라는 서폿에 넣었어요 제 기억에. 걔는 거의 서폿으로만 나오잖아요.
Everyone has the right to.
근데 그것도 조정을 해야 되긴 하는데 최대한 진짜 계속 생각했거든요. 제가 어떻게 하는지 지금 당장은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은 mid 딜러가 너무 적었어요 진짜.
Like a string puppet, you are totally under my control.
쟤는 무슨 에스토스가 혼자 하냐? 이게 테스트가 안 돼가지고.
Your life is worthless, but I will take it anyway.
오, nice. 야, 대기 대기 대기. 아우, 보이는 게 없어. 일단 화폭 맞아. 제발 제발 제발. 모여라 모여라. 마나 좀 차라. 마나야 차라. 마나야 좀 차라. 아, 와, 이 스킬 더럽게 안 써지네 진짜.
Never look back, but never.
아오, 나, 아, 뭐야. 아, 마나 진짜 안 찬다. 이거 마법의 걸림 부적보다 마나 신발 가는 게 더 개꿀이네. 아, 젠장할. 마나 신발이요? 이거 갈라고요. 마법의 걸림 부적 갈라고.
The future of Cadia Riverlands is in our hands.
아니, 마법의 부적 가면은 마나 신발 필요 없어요. 지금 라인 신청 모르겠어요. 지금 카톡을 못 보고 있어요. 생방하느라. 야, 이거 저쪽 팀도 근데 다 있네. 아, 근데 나나가 다르네. 나나도 딜 진짜 센데. 아, 이거 내가 좀 해야 되는데. 아, 우리 팀 내가 폭딜러가 나 아니에요? 진짜? 이거 내가 커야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아, 근데 내가 너무 찌질해. 유일하게 죽은 것도 저거든요, 젠장할. 이거 모여야지 이제. 에스터스랑 디거, 라파엘라 이게 딱 뭉치잖아요?
Loneliness never
나 안 죽어. 이거는 죽고 싶어도 못 죽지. 이거 밟아도 돼요, 막말로. 와서 킬 받으면 되니까. 봐봐, 힐 주세요. 그렇지, 이런 거.
이석재님 슈퍼채팅 5만원
나 탱커야.
Future of Cadia Riverlands is
감사합니다.
오, 안 죽어. 힐이 몇 갠데. 그렇지. 죽겠는데? 오, 뭐야. 와, 봐봐.
like a stream you are totally under my control.
<laughs> 안 죽지로. 그렇지. 폭딜러라, 폭딜러라, 폭격아. 그렇지. 계속 맞추고 있어. 나이스. 얘 맞추면은 어? 아, 근데 석재님 너무 고마워요. 아, 진짜 잊지 않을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나이스! 와, 제대로 들어갔는데. 와, 저쪽 팀도 안 죽어. 풀피 유지. <laughs> 야, 이거 뭐냐. 그렇지.
Victory will be
이거 령목을 가야겠네. 령목이 개꿀이네. 단점이 하나 있네요. 힘들어가지고 죽은 다음에 좀 쉬고 싶은데, 예, 그걸 못하네.
your life is but I will take it anyway.
죽질 않으니까. <laughs> 체력 봐봐. 계속 차. 안 죽을 거야. 이런 거 밟아도 되거든요. 이런 거 몸으로 버티면 되니까. 그렇지. 다 밟아버려. 어? 뭉쳐주세요. 그렇지. 아, 화폭? 와, 이게 안 들어갔어. 아, 젠장할. 화폭 바로 날렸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또 풀피돼서 돌아오거든요. 나이스. 이거 뭐야. <laughs> 아니, 서로 안 죽어. 이거 안 되겠다. 예. 아, 이거 서로 안 죽어요, 진짜. 서로 딜러가 카구라랑 루오리거든요? 아, 근데 루오리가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어가지고.
To embrace their true self, your life is but I will take it anyway.
나 이거 혼자 다니면 안 되는데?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거 혼자 다니니까 내가 너무 찌질한데? 이거 막말로 나나는 AD로 가도 되거든요. 그럼 평타도 세가지고. 아니에요. 근데 이번 패치 전체적으로 다 뚜벅이 챔피언들 다 건드렸다고 해야죠. 그것 때문에 다들 화내던데.
You are killing into warrior.
나이스! 뭐야? 내 거야! 아, 뭐야? 좋습니다. 예. 야, 킬 진짜 안 난다. 이거 뭐야? 킬이 왜 이렇게 안 나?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걸 이렇게 걸어온다고? <laughs> 아니, 나 탱커야. 좋아. 한 요쯤에 미리 이동해놓기. 예. 나 안 가. 나 귀찮아. 아우, 나이스! 아, 뭐야?
Life to embrace their
아, 너무 너무 어지러운데? 뭐가 우리 팀 거야? 아, 그리고 체력이 너무 풀이야. <laughs> 아니, 막말로 이거 탱커보다 더 오래 버티지 않아요? 괜찮은 것 같은데? 알았어. 아, 나 힐 받으면 된단 말이야. 그만 와.
Your life is
폭딜 맞고 싶어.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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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죽었어. 우리 뭉쳐야 되는데. 아니, 근데 너프는 그냥 어쨌든 걸렸다 말았다 하는 거니까.
their true self.
너프 너무 심하게 먹었으면은 캐릭터를 바꾸는 것도 좋죠. 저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캐릭터 너프 당하면은 아니 그거 뭐 안 하지 뭐 이 생각으로 그냥 말아가지고. 아, 나 딜은 센데 진짜. 이게 한 방, 그냥 한 방만 세고 끝이네. 결국에 힐 한 방이 끝나거든요.
To regret.
경기 시간이 8분이 지났는데 서로 킬이 4kill 4kill이에요. 와, 이거 너무 안 죽는다. 포탑을 못 밀어. 나이스. 나 힐 안 들어오는데? 아예 뭉치면 됩니다. 오, 나이스. 와, 예, 불타는 지팡이, 불타는 지팡이. 그렇지. 자, 체력 채워요. 오, 그렇지.
Arcadia Riverlands
아우, 그렇지. <laughs> 아니, 무서워서 못 가겠네. 아니, 뭐가 자꾸 날라와. 토할 것 같아. 이거 오라클 가면은, 와, 나이스. 와, 근데 이게 끝이에요. 궁이 젠장할. 이거 오라클 가면은 나 피해 오지게 되나 진짜? 이거 내가 령목 무조건 가야 되는데. 령목 갈 캐릭터가 저밖에 없어가지고 여기서 계속 대치해봤자 무의미한 거 아니에요?
Oriental warrior.
아니, 미니언이 너무 빨리 죽어. 아니, 전부 다 서폿이라서 <laughs> 밀 수가 없어요. 그냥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그 놀이 아세요? 그 놀이 하고 있거든요 지금.
Limitless.
나이스. 내가 느려지게. 오, 혼자 뭐 하려고, 혼자 뭐 하려는 생각. 아, 안 되죠. 대기했다가 발사. 나이스. <laughs> 좋아. 또 풀피야. 대기 중. 갑시다. 갑시다. 나 왔어요. 나 왔어요. 그렇지. 루오리가 왜 여기에? 루오리가 왜 여기 있어? 그렇지. 와, 체력 안 달아.
Back nothing to regret.
령목 가야 돼. 령목 가야 돼. 무조건 가야 돼 이거. 야, 이거 령목만 있었으면 다 잡은 건데. 미치겠네 진짜. 우리 결국에 또 미드 도돌이표야. <laughs>
Never look back if you have nothing to
아, 이거 어떻게 밀어? 또 이렇게 가만히 있다 보면요 풀피 돼 있어요. 아, 그거는 기분 진짜 좋아. 나이스! 다 땄다! 제발! 맞아라! 나이스! 좋아. 아, 근데 못 밀어요. 미니언이 없어. <laughs> 아니, 미니언이 없어요. 그냥 스킬이 난사되니까 미니언이 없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래도 일단 파라미스가 열일 해주고 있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전략적으로 하시면 돼요. 저 안 죽어요 어차피. 나 탱커라서. 이거는 5탱커 이상이야. 드디어 밀었다. 아니, 막말로 이거 2차 포탑을 넥서스로 해야 돼요. 나이스! 와, 나 세졌어. 자, 일단 후태핑 눌러놓고 개쫄게 만드는 구. 이거 타시면 안 돼요. 타시면 안 돼요. 타시면 안 돼. 타면 안 되는데, 타면 안 되는데. 아, 뭐야 이거?
Is in our hands.
아, 다행이다. 아, 자, 난리 날 뻔했네. 아, 제발. 아, 그냥 위협궁 쓴 건데. 아, 큰일났다. 3인궁 됐어. 아. 아니 여러분, 제가 대사 쳤잖아요. 이거 빼기 위협을 위한 궁이라고. 이게 상대방이 너무 박혀있어가지고 여기다 궁을 써놓잖아요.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위축이 돼가지고 앞무빙은 칠 수밖에 없거든요. 아, 개망했네. <laughs> 아이, 뭘 보이콧이에요. 게임 이기고 있잖아요.
Oriental Warriors.
와. 아니 아까 전에 그렇게 날아가는 거 보고 그 장면이 슬로우로 보여요. 젠장할. 자, 갑시다.
String puppet, you are totally under my control.
신기일전 할게요. 제대로 하겠습니다. 아우, 정신 차려라 상훈아. 뭐하냐. 야, 근데 이거 12분인데 킬이 너무 안 나왔다 진짜.
Is in our hands.
이게 서포 대 서폿이라서 그러겠죠? 원래는 안 이럴 거예요. 나이스! 궁대박! 화폭도 있지롱. 그렇지. 힐을 하잖아요? 힐을 100을 하면은요 데미지를 1000을 주면 돼요. 맞잖아요. 그러면 그럼 900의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 아니야. 나 그렇게 죽이면 되지 뭐. 그거 밀잖아요 지금. 아, 룰이 아직 괜찮네. 살아있네. 거의 다 왔어요 지금. 야, 이거 힐러가 있는 게 짱이야. 이게 맞아도 돼요. 체력 채우니까.
You have been slain, Limitless.
저쪽 팀도 마인드가 똑같네 나랑. 아, 100을 채우면 900을 때린다. 똑같이 하네. 오지게 따라쟁이 하네. 이거 쫄게 만드는 거 한번 더 쓸게요. 그 진짜 다 앞무빙 치거든요. 제가 이걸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루오리 고소고소 빠꼬소 영상 봤거든요.
Life is worthless, but I like it anyway.
그 사람은요 한타 할 때요 갑자기 궁 써요. 그러면 사람들은 의식은 안 해도 루오리 궁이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위축되거든요. 그걸 이용 잘하더라고요. 요런 식으로. 그렇지, 쫄 수밖에 없어. 봐봐요. 저걸 그냥 서있네.
Hailing the Oriental Warrior.
괘씸일격이었는데. 그렇지. 예, 또 각 잡혔어요. 이러잖아요? 안 죽어요 이제 또.
You are totally under my control.
<laughs> 안 죽어. 죽고 싶어. 나 좀 쉬고 싶어. 그렇지. 아우, 그냥 이거 다 발라버려. 나이스. 와, 저쪽 팀도 진짜 힐량 지렸다.
You have nothing.
오, 난 죽을 거야. 아! 밀리는데? 뭐야? 와, 저기 카구라 커가지고, 와, 카구라 각성했어. 이게 령목 나오니까 밀리네. 어? 근데 이거 파라미스도 생각해보니까 파라미스는, 아, 파라미스가 여기서, 근데 파라미스 체력이 왜 이렇게 한다냐? 아, 오라클 같구나. 이게 오라클의 효과가 개쩌네. 아, 이거 오라클 무조건 가야겠다.
와, 파라미스 지금 파라미스가 오라클 하나로 버티는 거거든요? 야, 오라클이 지리네. 그래, 내가 오라클을 갔어야 돼 이거.
Our hands.
진짜 체력 미칠 거야 이거. 오 마법사는 오 오라클을 무조건 가야 되네.
Never
뭔가 이상하게 흥미진진 안 하죠. 예. <laughs> 한 번 밀린다고 해서 끝나지가 않거든요. 봐봐요, 이렇게 또 체력 다 차니까 미치겠어요 이거.
will relent.
이게 어쩌면 역대급 경기시가 나올 것 같아요. 이거 한 명쯤은 AD를 섞어야겠는데요 이거?
Everyone has the right to embrace their truth.
나이스. 저 잡아야 되는데. 아, 그렇지. 이런 거 해놓으면 되니까. 에이, 나 멀리 돌아. 나이스. 내꺼? 혹시? 요쯤? 요쯤! 요쯤! 아, 뭐야. 와, 쉴드 봐봐. 뭐야? 방금 에스메랄다 아니었어요? 아니, 카구라 쉴드 뭐야? 아니, 방금 에스메랄다가 막 돌리면서 지나갔는데? 그냥 녹아버렸는데? 아, 이거 빨리 내 오라클 뜨면 되는데. 아, 아니, 파라미스 봐봐. 안 죽어. 와, 저래놓고 파라미스는 이제 죽잖아요? 또 바로 나와요. 와, 진짜 안 죽어. 뭐야? 파라미스가 그 방어력 올라가는 것 때문에 그런 건가? 어? 다 죽었는데 우리 화력도 보여줘야 되는데. 이거 아까 제가 말했죠? 우리 집에 외안니 외안니 놀이라고. 아까 우리가 여기서 놀았잖아요. 여기서 노는 것 뿐이에요. 다시 바뀌어요 어차피. 화폭도 아파. 오, 또 웃는다, 또 웃는다, 또 웃는다. 제발.
Never look back if you have
안 아픈데? 뭐야, 이제 버텨지네. 좋아. 아우, 그냥 어? 서로 붙으면 안 돼요. 예. 루오리한테 맞았을 때는 붙으면 안 돼요. 전염병 같은 거니까. 서로 자석처럼 붙는 순간 개폭딜 들어가니까 진짜. 요쯤이. 아, 알았어, 미안해. 제발. 알았어, 미안해. 오라클이 답이 아닌가? 신성한 수정소 가가지고 개폭딜로 발라버렸어야 되나? 이거 끝나요. 이제 곧 끝날 것 같아요. 안 끝나나? <laughs> 아니, 이게 원래는 우리가 오 서포트 한 다음에 상대를 만날라 그랬는데, 아, 저쪽 팀이 그거 뭐야, 저격이어가지고 오 서폿이 나왔어요. 참 모르겠어요. 하고는 싶은데 이렇게 또 저격 나오면은 좀 빡세가지고. 어? 아, 나 봐봐. 나 왜 못 잡는 거야? 어? 화폭 정확하게? 정확하게 제발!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딜러 한 명 없어요. 어, 좋아. 요쯤? 일로와 이 자식아. 어디 그렇게 뛰어. 아, 안 죽어. <laughs> 아, 체력 오지게 채워 진짜.
Never look back.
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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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다. 나 또 죽어, 나 또 죽어. 아, 죽을 뻔했네. 와, 근데 이거 포탑 안 밀린다. 아, 이거 테스트를 했어야 되는데 일단 테스트는 망했고 일단 어떻게든 끌어봐야죠. 일단은 각을 오지게 노리네 또. 아니, 이거 밀 수가 없어요.
근데 신기하게 우리 또 안 밀린단 말이야.
Everyone has the right their true self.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영주를 먹을 수는 있나? 이거 무리해서라도 영주각을 한번 봐야 돼. 와, 나 딜은 진짜 미쳤는데. 아, 체력을 금방 너무 빨리 채워버리니까 명목이 고장난 것 같아요.
But I will take it.
그리고 좀 정광석화라도 올려서 궁극기라도 막 쓰고 싶은데 궁극기가 완전 개쏘렉이라서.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진짜?
Never look back if you have
명목 진짜 고장났어. 명목 2개 가야 되나 혹시? 기적 일어나나? 봐봐. 아, 잠깐만. 야, 제발 맞아줘. 아!
Ult is not ready.
1스킬도 고장났어. 집중력 저하?
Our victory will be limitless.
어? 아, 저 안 맞았는데? 됐다 됐다. 데리고 와버려. 그렇지. 화폭 센스 있어요. 화폭 센스 있어요. 그렇지. 자, 화폭은 명목용이야. 사거리 긴 1스킬이라고 볼 수 있죠. 나이스! 개폭딜. 됐다. 이거 영주각? 영주각 아닌가 이거? 영주 공격. 아, 영주에서 싸우면 뭔가 변수가 생기겠죠 여러분. 맞죠? 인정? 됐다. 야, 막말로 영주 먹는 게 넥서스 미는 것보다 힘들어요.
Future of
우린 그거 해내고 있는 거야. 영주가 제일 불쌍해. 얘 왜 안 죽어? <laughs> 아, 얘 왜 안 죽어?
loneliness never bothers me.
아니, 영주가 제일 센데? 아니, 우리 기지 밀리겠어. 왜 안 죽어 얘?
You are failing.
<laughs> 아, 너무. 아, 이거 솔직히 양심상 적팀도 와서 때려줘야 된다. 예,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이거 적팀이 와서 적팀도 같이 때려줘야 돼. 큰일났다 이거. 카구라 없을 텐데. 나이스. 모여주세요. 그렇지. 개폭딜로 나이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아, 영주 먹혔어. 아, 젠장할. 아니, 영주 오는 거지. 어떻게 잡냐 저거.
Your life
아이, 모여 임마. 그렇지. 너 오라코 떴어.
anyway.
아이, 큰일났는데 이거. 영주 어떻게 잡죠? <laughs> 적팀에서 오는 영주 어떻게 잡아요? 이거 겁나 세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어떻게 잡아? 여기서부터 때려놔야 돼. 이 몸빵 봐봐. 아, 우리 여기 터졌다. 아, 뭐야 얘. 어? 여기 데리고 와지네?
Loneliness never bothers Initiate retreat!
좋아. 일로 와. 뭐야, 영주 별거 없네. kiting으로 바르면 되네. 좋아. 얘 왜 일로 가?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저 반칙 아니야? 영주를 잡는 게 아니라
Never look back if you have nothing.
<laughs> 아니, 이거 기지비로 써야 되나봐요 젠장할. 그냥 아니, 그냥 서로 그냥 계속 스킬만 퍼붓다가 누군가 죽고 대박 나고. 근데 더 소름인 거는 아직 모두가 풀템이 안 됐어요 여러분. 풀템 뜨면 달라져요 진짜. 이거 딱 뭉쳐주면은 나이스. 뭉쳤죠. 화폭으로 느려지게 하면서 또 뭉쳐주면서 그렇지. 딱 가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나이스. 아, 근데 우리 라인이 너무 안 좋은데? 쟤네는 라인 클리어를 대체 누가 하는 거예요? 아니, 라인 클리어가 이렇게 빨라?
아, 라인 클리어 나나가 하고 있어요? 아, 큰일났네 이거. 야, 이거를 내가 응집 에너지를 갔으면 좀 달라지렸을려나? 일단은 마법에 걸린 무조건 일단 팔긴 해야 되거든요. 얘가 딜이 안 나오는 템이라서. 이거 뭐야?
Loneliness never bothers me.
이거 신성한 수준석 간 다음에 마법에 걸린 무적을 엑스칼리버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나나가 AD 나나가 아니라서 그나마 다행이죠 진짜.
Our victories will be limitless.
AD 나나였으면은 애적이 죽었을 것 같아요. 아오, 내가 딜이 그렇게 죽어있지가 않아요.
Ring bubble, you are totally under my control.
나갈 수가 없네. 봐봐요 서로들. 아, 나이스. 야, 나 대박 터졌다 이거. 바로 접근, 바로 접근. 모여주세요, 모여주세요. 예.
Your life is worthless.
루오리가 왜 여기서 나와? 루오리가 왜 여기서 나와? 그렇지. <laughs> 어디 그렇게 치냐고.
Three.
화폭 쳐먹어. 두 번 쳐먹어. 세 번 먹어. 나이스.
Let
아, 왜 안 죽어? 아, 제발 아무나 좀 죽어봐 제발. 뭉쳐봐. 나이스. 아, 좀 따야 되는데. 너 왜 안 죽니? 그렇지. 됐다. 다 땄는데? 각이다 이거. 됐다 됐다. 미니언 한 마리 오죠? 얘 진짜 애지중지 지키면 돼요. 나 힐 주세요. 내 몸빵함. 자, 내 포탑 몸빵함. 자, 기지 지켜야 됩니다. 기지 지켜야 됩니다.
You are failing only warrior.
오! 어? 에, 튀세요. <laughs> 아이, 뭐야 이게.
Everyone has the right to embrace their true self.
아, 저 밀었어야 되는데. 아, 미치겠네. 아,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어? 나도 궁으로 합류? 우리 팀 강림 있었나?
You are failing, only warriors.
아, 파라미스 강림인데? 와, 우리 팀 강림 있었구나. 어? 여기. 다 죽었어. 뭐야. 아, 우리는 모여야 화력이 겁나 센데. 라펠라 죽으면 안 되는데? 와, 이거 끝나겠는데 이거? 개오반데. 나 아직 남았는데. 오, 나이스. Minion nice. 여기 한 마리가 좀 지켜주고 있죠. 일단 파라미스가 기방 지려가지고 달려갈 거예요. 그렇지. 있지만, 아, 이렇게 끝나네. 야, 아니 근데 이거 5탱커보다 더 역겨운데요 이거?
Defeat.
그냥 이게 봤죠? 야, 이거지. 예, 발랐습니다 여러분. 왜 아이고예요? 이겼잖아요. 아니 이겼잖아요. 아, 여러분 이겼잖아요. 나 뭔 말이야? 봤죠 여러분? 발라버리는 거. 이 정도지 내가. 에이, 지질 않는구만. 예. 승리로 나오는 건 당연하죠. 제가 이겼으니까. 아니 제가 이겼으니까 승리로 나오겠죠 뭐. 맞잖아요 여러분. 아니 여러분 같이 봤잖아요 계속. 아니 여러분 지금 다른 방송 보다 오신 거예요? 왜 그래요? 반응이 왜 이래? 아, 내가 이겼잖아요. 발랐는데? 거의 이거는 역전을 했구만. 21대 29로 지고 있는 그 힘든 상황에서 역전을 해버렸구만. 좋아 상훈아. Nice. 10kill 7death 나쁘지 않아. 좋았어. MVP야.